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뭔가 이렇게 늘어지네요. 그쵸?
아니, 날이 늘어지니까 진짜 온열에 뭐 늘어지시느냐, 몸띠가 늘어진다, 야.
네, 다리도 아프고.
내가 차마 방송이니까 <laughs> 뭐 표현을 못하겠고 온열 뭐 늘어지듯이 <laughs> 몸이 천근만근이다, 천근만근. 아니, 그렇다고 우리가 밖에서 일하는 현장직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아니다, 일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는 그 현장에서 일하시는 보다, 분들보다는 좀 편하게 우리도 일을 하는 택이잖아. 근데 몸이 진짜 어우 막 천근만근이야.
음, 뭐, 몸에 수분이 꽉꽉 차는 느낌입니다.
아, 그러니까 밖에서 일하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겠어.
음. 밖에서 일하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제 걱정을 좀 해주세요. 저 아파요.
너 멀쩡해.
아, 아파요, 지금. 오늘도 병원 갔다 왔단 말이에요.
너 멀쩡해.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의사야. 너 멀쩡해.
어쨌든 오늘 준비한 거 말씀드릴게요.
어. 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원숭이띠 운세.
어.
발음, 네, 발음 잘했죠?
원숭이띠?
하반기.
그렇지.
음, 혓바닥 살 뺐어요.
더 빼야 돼. 하반기 이래도 똑같이 그 발음이 나와야 되는데 하반기 이러면 다 그렇게 발음이 또박또박 나와.
하반기.
여봐, 반기라 그러지.
어, 진짜 이, 혓바닥 진짜 이상해졌나봐, 나이 먹더니.
아유, 번데기 앞에 주름 잡고 앉았다. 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봐드릴 건데요. 원숭이띠 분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뭐가? 이 힘든 역경, 삼 년의 역경이 이제 불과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 그동안 뭐 이 년 반 동안 고생을 하셨고, 아니면 어떤 분들은 일 년 고생하고 이 년은 편안하셨을 건데, 불과 이제 하반기로 접어들었을 때는 이 삼재라는 놈에서 제일 빨리 해방되는 게 원숭이띠입니다. 이 삼재라는 이 나쁜 놈한테서 제일 빨리 해방이 되고 제일 빨리 벗어나고 제일 빨리 풀려가는 게 원숭이띠 분들이기 때문에 빠르신 분들은 팔월부터 이 내가 안 좋은 삼재의 기운에서 벗어나기 시작을 하실 겁니다.
음,
빠르신 분들은 팔월부터, 그러니까 양력으로 따지면 다음 달이요.
음.
다음 달부터 이제 벗어나게 이제 무거운 겨울옷 코트 하나씩 벗어, 벗어 싸고 이제 홀가분해지는 운때입니다.
아, 얼마나 답답하셨겠어, 그쵸?
그럼 한여름에 코트 입고 있다고 생각해봐라. 보는 것도 답답하지. 그만큼 무거웠던 짐을 이제 홀가분하게 내려놓는 운때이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자체가 갑진년 하반기가 나쁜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는 홀가분하게 풀고 갈 수 있는 운때고, 그리고 새롭게 돌아오는 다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원숭이띠 분들이 나무에 올라갈 겁니다. 나무로 올라가는 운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생한 김에 한 진짜 한 서너 달 정도만 더 고생한다 생각하시고, 어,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풀려가시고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진짜 내가 재주를 부리듯 나무를 타듯 이렇게 풀려갈 수가 있으니 여러분들 그동안 애쓰셨다고 저는 박수를 쳐드리고 싶어요. 왜 원숭이띠 분들이 요번 삼재가 좀 많이 힘들었을 거니까. 많이 힘들었을 거니까. 그게 이제는 하나씩 정리가 되니 얼마나 이분들도 홀가분하고 알턴니 빠지는 것 마냥 얼마나 상쾌하겠냐고 이게. 그런데 이 마지막 막바지 삼재에 치이는 원숭이가, 원숭이가 마흔다섯, 마흔다섯 경신생 원숭이입니다. 이 경신생 원숭이들은 막바지에 그냥 뭐 마지막까지 조금은 두려울 수는 있습니다. 특히 뭘로? 이분들은 마지막 치, 왜? 그동안에 무탈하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반기가 무탈하셨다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이 사고, 관재, 이게 약간은 비칩니다. 그래서 경신생들은 남하고 시비 도툼 하다못해 말싸움이 됐든 주먹다짐이 됐든 그냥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그래, 애, 너는 똥이 들어오니까 내가 피한다, 이런 식으로 그냥 외면을 하시고, 그리고 이 장거리가 됐든 야간 운전을 하시든 조금은 조심을 하십시오. 이래서 경신생 원숭이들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관재구설만 조심하면 큰 문제는 다른 문제는 없이 지나갈 수 있으니까 경신생들 이것만 좀 당부를 드리니까 참고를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오십일곱 살 무신생 원숭이 띠입니다. 이 무신생 원숭이 띠들 자체로는 금전, 경제적, 일 이런 거는 오히려 더 편해지게 갈 겁니다. 하반기가 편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몸에서 몸에서 약간의 신호는 들어옵니다. 몸에서. 그게 그렇다고 크게 병이 있어서 뭐 하는 게 아니라 그 너무 많이 그동안에 일을 했으니까 이제는 이게 기름 쳐라, 기름 쳐달라고. 뭐 팔을 많이 쓰신 분은 팔에 여기가 그냥 뭐 염증이 있었는지 석회가 실었는지 이런 식으로, 오십견이 오는지 이런 식. 그리고 허리를 많이 쓰신 분들은 진짜 허리에서 허리 통증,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계속 뭐 그 주기적으로 진짜 내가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이렇게 기계를 오래 써서 녹이 쓸어서 기름칠을 해달라는 이런 적신호지, 크게 뭐 다른 데가 뭐 탈이 있고 이게 아니다 보니까 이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 자체로는 나머지는 뭐 경, 금전, 뭐, 뭐 일하는 거, 사, 재수, 사업, 뭐 이런 쪽, 가정 이런 쪽이 문제가 아니라 내 몸, 몸뚱이에 조금은 나 이제 좀 쉬고 싶어 이렇게 신호를 보낼 수 있으니까, 그거는 근데 나이를 먹으면 어느 누구나 오는 건데 이 무신생들이 유독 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그게 확 밀려올 거니까, 뭐 갱년기 오는 것 마냥 아니면 진짜 이 오십견이 오는 것 마냥 이렇게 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뭐 병원에 뭐 통, 뭐 물리치료를 받아도 되고 이런, 이런 뭐 병 치료 과정이니까 그것만 조금 신경 쓰십시오. 그리고 서른세 살 임신생 원숭이입니다. 임신생 원숭이 띠들 자체가 올해 이별이 좀 많았던 띠로 보입니다. 나는 올 상반기, 중반기 이별이 많았던 거는 솔직히 청춘 사업이 잘 안 돌아가고 남녀간의 이별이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지인과의 이별이 들어오고, 그리고 친구와의 도툼 때문에 조금 등하시하고 거리가 멀어지고 서먹해지고, 이런 이별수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중반기에 많이 든 띠로 보이는데, 이 하반기 갈 적에는 다시금 다시금 귀인줄이 들어오고 다시금 인연줄이 들어와서 이 임신생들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아니면 새 출발, 새롭게 사람을 만나서 연애를 하고 이렇게, 그리고 새로운 파트너를 만나고 새로운 지인을 만나고 이렇게 새 사람들과 유대관계를 맺을 수 있는 운때가 이 하반기부터 시작이 되니까 임신생분들은 사람으로 받은 상처 사람으로 치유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하나의 전화위복이 될 수 있으니까 임신생들도 하반기 잘 노려보십시오. 그리고 스물하나 갑신생인데 이 갑신생 친구들이 이 하반기에, 하반기를 봤을 때 조금은 우리가 어른들이 봤을 때 큰 문제가 아니거든.
음.
어른들이 봤을 때는 그냥 아유 그까짓 것쯤이야 이런 고민인데, 이 친구들한테는 별거 아닌 고민이 큰 바위 덩어리로 나한테 와닿을 수가 있고, 진짜 뭐 삼촌, 이모, 뭐 엄마, 아빠, 뭐 형, 누나 이런 사람들은 슬기롭게 진짜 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일인데, 이 친구들은 그게 너무 어려운 숙제가 되고, 이렇게 조금은 뭐 본인들이 마음속에 감당하기 힘든 거는 조금 들어올 수 있는데, 이 갑신생 친구분들은 사사건건 뭐 조그만 뭐 고민이 있든 뭐가 있으면 혼자 삭히면 그게 큰 바위 덩어리로 나를 막 진짜 숨을 막히게 짓누를 거니까, 그때는 언제든지 주변 어른들한테 문을 두들기며 그 해결책으로 내가 홀가분하게 바위 덩어리 치워낼 수 있으니까, 갑신생들은 하반기에 어른들, 어른들한테 도움을 잘 청하십시오. 그러면 머리 싸짐어지고 고민해서 해결 안 되는 거 순조롭게 해결되고 순탄하게 해결되고 쉽게 해결될 수 있으니까, 갑신생들은 꼭 하반기에 뭔 일이 고민거리가 있으면 어른들한테 상의를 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병신생 원숭이입니다. 병신생 원숭인데, 이 병신생 분들 자체로는 이 하반기 자체가 하반기 자체가 팔, 구월 달, 팔, 구월 달에 늠에 절받은 음식, 상갓집, 고사, 제사, 이 음식 드시지 마십시오. 음식 주당 맞습니다. 음식 주당 맞으면 내 몸이 아픕니다. 시름시름 거립니다. 그러니 이 병신생 분들은 팔, 구월에 절받은 음식, 음식 끝에 주당이 드니까 음식을 진짜 절받은 음식만 삼가해주고 이렇게 음식 그냥 그런 것만 조심해주면 큰 탈 없이 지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사 년 갑진년 하반기 운세 원숭이띠 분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대체적으로 이 원숭이띠들은 하반기가 홀가분해지고 조금은 편안해지고 이제는 뭐 큰 고비는 넘겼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니까, 나쁘는 아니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